안녕하세요. 느티나무 인터뷰의 김디모데 목사입니다. 오늘의 인터뷰 초대 손님은 오름직한 동산교회 송영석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고양시 원흥동에서 오름직한 동산교회의 담임으로 있고요. 오름직한 동산 카페 사장으로 또 그렇게 이중직으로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목사님 특별하게 카페와 교회를 함께하고 계신데 어떤 사역들에 관심을 두고 하고 계신지.
사실 코로나와 함께 이 자리에 이사를 오게 돼서 사실 교회로서의 역할을 많이 못하고 하는 것이 좀 안타까운데, 그 대신 카페에 많이 전념을 하게 돼서 카페로서는 또 좋은 것들도 많이 얻게 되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교회 사역에 더 좀 집중하려고 요즘엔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교회 사역에 대해 어떤 방향성을 좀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네. 뭐 근처에 또 입주하시는 아파트 분들도 계시고, 그분들에게 이제 전도도 하고, 그리고 이 근처에 물론 조금 나가면 이제 원흥역 쪽에 여러 가지 뭐 상가들이 많고 하지만 요 근처에는 그런 장소들이 많이 없어서 가까운 동네의 어떤 동네 카페 아니면 동네에서 함께 모일 수 있는 사랑방과 같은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좀 하려고 계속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지역사회에 사랑받는 사랑방 같은 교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 있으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특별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교회를 다니는 둥 마는 둥 하다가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뭔가 교회 좀 열심히 해야지, 신앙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지 결심을 하고 성경 공부도 하면서 열심히 교회 사역도 했는데, 그때 초창기에 성경 공부할 때 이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복음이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이 그냥 교회만 다니다가 복음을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구나라고 하는 어떤 자각을
네.
하게 돼서 그때부터 아, 이게 복음이구나.
어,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아니면 혹시나 부끄러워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복음에 대한 고민이 이때부터 시작이 되었고, 그래서 어떤 복음과 믿음에 대한 시작점이자 어쩌면 또 이 말씀으로도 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귀한 말씀으로 제가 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 특별히 묵상하시는 방법이나 성경을 읽는 방법들이 있으신지 있으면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성경 말씀을 문학 어떤 서적처럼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어,
그렇게. 이게 뭐냐면 이제 반대로 말하면 이제 교리라든가 어떤 신학적, 조직 신학적인 관점을 조금 배제한 상태로 사실 읽는 스타일이죠, 사실은.
어, 네, 네,
네, 그렇게 <laughs> 익숙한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그렇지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그래서 세 개가 동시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네, 어,
하나는 교리, 그리고 조직 신학, 신학적인 배경. 이것이 어떤 성경을 읽는 틀과 어떤 방향성이 되지만, 실제로 내가 성경을 읽을 때는 그 자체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회의하고 고민하고 반성해보지 않으면 내 것을 찾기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게 자꾸 신학과 교리와 어떤 충돌 지점까지도 밀고 가는 어떤 그런 일까지도 벌어지게 되는데, 거기에서 자칫 또 어긋날 수 있는 방향을 또 신학이라든가 교리가 살짝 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균형 있는 성경 읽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네.
네.
문화적 성경 읽기라는 것은 공간적이고 3차원적인 안에서, 역사 안에서 자기 삶을 돌아보는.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특별히 저는 하나님께서 인격적이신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한 그 성경 구절들, 성경 내용들, 그리고 어떤 성경의 그 흐름, 플롯, 서사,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접근하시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설교도 그런 방향을 계속해서 찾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아, 네. 어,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좋은 책 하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신앙의 초반기에 저에게 또 도전이 됐던 책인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아,
워낙에 유명한 책이긴 한데, 신앙의 초반기, 아까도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지만, 신앙의 초반기에 그 책이 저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면 어떻게 하실까?
네.
영어로 What would Jesus do? 해가지고 그런 또 운동도 많이 일으키고 했었던 내용들인데, 그것이 굉장히 저에게는 큰 어떤 도움이 되었고, 소설이거든요.
네. 어, 아,
소설인데 그게 서사와 같이, 그리고 성경 말씀을 해석한 어떤 방식으로서의 서사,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서사, 성경적 서사를 많이 보여줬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저에게는 큰 도전이 되었다.
아, 네.
네.
성경에서 이야기를 찾고 또 말씀에서 그 이야기를 또 찾는 것이 그 책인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목사님, 마지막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탁의 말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균형 있는 좀 신앙을 좀 찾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균형, 아까도 말씀하신 교리와 신학, 그리고 나의 어떤 서사, 하나님의 서사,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받아들이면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 요즘 그리스도인들도 좀 그렇게 찾아야 되지 않을까?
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전통적으로 너무 교리, 너무 신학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거기에 끌려가는 존재, 자칫 잘못하면 나라는 존재가 사라진 어떤 그냥 믿음과 신앙이 있는 신앙, 그것도 어떤 교리적인 느낌으로 너무 다가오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이제는 좀 배제하고 나의 것들을 좀 찾아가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렇기 위해서는 조금 더 나를 더 돌아보고, 그리고 균형적으로, 그리고 좀 변증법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관점에서 나의 신앙을 찾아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신앙과 삶도 그런 맥락에서 균형 있게 찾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말씀을 들어보니 참 균형을 찾기가 어려운데 또 그 안에서 균형, 하나님의 서사와 나의 서사를 균형감 있게 또 하는 신앙을 좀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 오름직한 동산교회 원흥동에 있는 정말 귀한 카페 교회인데요. 하나님께서 귀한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